자, 어느 통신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한 달 동안의 휴대전화 요금 제도는 표와 같고 각 요금제에 대하여 휴대전화 사용시간과 요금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그림과 같다. 자, 다음 중 옳은 것. 자, A, B, C 이렇게 요금제가 있고요. 자, 기본 요금이 이거는 만 오천 원, 만 이천 원, 구천 원. 그리고 시-, 통화료가 십 초당 십오 원, 이십 원, 삼십 원 이렇게입니다. 자, 기본 요금이 좀 이렇게 비쌀수록 십 초당 통화료는 조금 싸네요. 자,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. 이제 옳은 것 고르는 겁니다. 자, 일 번 C 요금제를 나타낸 그래프는 니은이다. 여기서 보면요. 이게 십 초당 통화료, 요게 기울기입니다. 음, 요 값이 크면은 기울기가 큰 건데, 여기 보면은 자, 십 초당 삼 원. 그러니까 일 초당으로 바꾸면 얘는 십 초당 삼십 원이니까 일 초당으로 바꾸면 일 초당 삼 원이니까 기울기가 삼짜리고요. 기울기가 이, 기울기가 일 점 오 이렇게 돼요. 그래서, 그래서 직선 중에서 기울기가 가장 큰 거, 요 기역. 기역이 가장 크죠. 기역이 요금제 C입니다. 기역이 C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기울기가 가장 작은 거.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된 거, 요 디귿이네요. 요 디귿이 기울기 가장 작으니까 여기 A 요금제. 그 다음에 요 니은이 B 요금제. 자, 이렇게 됩니다. 상황이. 자, 그리고 또는 뭐 기본 요금 처음 이걸로 봐도 돼요. A 요금이 가장 비싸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가 가장 비싼 A, 그 다음에 B, 여기 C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C 요금제를 나타내는 그래프는 니은이다. 자, C 요금제는 기역입니다. 틀렸고요. 이 번 한 달 통화량이 백 분이면 B 요금제와 C 요금제의 요금이 같다. 백 분, 여기 백 분 있네요. 이렇게 가면 여기, 근데 여기가 좀 두 직선이 만났죠? 여기 보면은 B와 A. 자, B와 A이기 때문에 B와 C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. 한 달 통화량이 오십 분 이상 백 분 미만이면 C 요금제가 가장 유리하다. 유리하다는 건 가격이 싸야지 유리하겠죠. 오십 분부터 백 분 요 사이입니다. 요 사이에서 보면 자, 요 선, 여기 선이 가장 낮죠. 여기 가격이 제일 싼 겁니다. 여기가 보면은 B입니다. B. C라고 했으니까 틀렸죠. B가 돼야 되고요. 한 달 통화량이 백 분을 초과하면 B 요금제가 가장 유리하다. 자, 백 분을 초과, 요 구간입니다. 자, 요 구간에서는 이렇게 올라가 보면 가장 아래쪽에 있는 게 A입니다. A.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. 한 달 동안 백 분을 통화하고 이만 오천 원 이상의 요금제를 내야 하는 요금제는 C 요금제이다. 자, 백 분을 통화하고요. 쭉 이만 오천 원 이상, 여기 보면 하나밖에 없네요. 그죠? 여기는 이만 사천 원이고 여기는 이만 칠천 원. 그 이만 칠천 원 내는 게 C. 맞죠? C 요금제이다. 맞습니다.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